음, 맛있다.
안 비벼졌어.
음,
뼈가 나온 뼈.
고기랑 먹어봐. 저게 고기 기름이랑 섞이면은 그 향이 많이 안 나. 공깃밥도 하나만 주세요.
뭐 하나가 뭐지? 이제 안 먹어?
난 이따가 먹을게. 와, 꽃게가 들었네. 감사합니다. 라이트하다.
알지 하진 않아. 아침부터 이렇게 먹을 수 있어?
우리는 아침에 삼겹살 구워 먹어. 우리 집이 막 그렇게 막 아침 저녁 그렇게 가리진 않아. 그냥 아침이라서 뭘 안 먹는다는 없지. 아침에도 뭐 치킨 시켜 먹을 때도 있고.
어우, 나는 나는 잘 안 돼. 나 아침에 요즘 요거트 하나만 먹어. 엄마가 없어가지고.
아침에 너 입맛이 돌지 않아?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잖아. 니, 니 초, 중학교 때랑 초등학교 때 학교 아침 밥 먹고 갔어?
응. 가끔 엄마가 삼겹살도 구워줬어, 아침.
꽃게 먹을래?
우와.
고기 드셔도 돼요, 지금.
어, 네.
예. 일단 찍어주세요.
어, 너무 맛있겠다. 어, 찍었어요.
드세요, 이제.
와, 이거 찍어 먹으니까 제주도 생각난다. 고기 찍으니까 괜찮지?
어, 약간 그거 돼지 껍데기는 소스 찍어야 되고.
음, 어, 그러네. 약간 된장 꽃게탕 느낌이네. 나도 밥 하나 시켜야겠다. 요즘에 약간 어딜 가든 음료수. 아, 아, 감사합니다.
예. 예. 맛있게 드세요.
벨트 풀고 먹네.
어.
제주도 가면 흑돼지들 검은색 털 조금씩 남겨주잖아, 일부러.
아, 그래? 일부러 확인하라고?
어, 흑돼지라.
어, 확인했으면 빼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는 상관없어. 족발에도 털 많잖아. 음, 음,
맛있다.
음.
난 이게 제일 맛있어. 그냥 이거랑 마늘이 제일 맛있어. 내가 대학교 다닐 때 술 마시던 루트 너 가보면 아마 뒤로 자빠질 고기 먹고 횟집 갔다가 횟집 갔다가 달달한 거 땡겨서 케이크 먹으러 카페 갔다가 카페 가서 이제 매운 거 땡기니까는 닭발집 가서 소주 먹고 한 사, 오 차까진 갔는데
그러면 사람은 한 며칠만 하면 죽겠는데?
삼 차 정도는 가잖아 다.
처음 만나서 밥을 먹어. 밥 먹었으면 이제 술집 가지. 노래방은 삼 차로 가는 거고. 술집은 그렇게 몇 군데씩 돌아가는 게 아니고.
벌써 이빨이 아프네.
오돌뼈가 있었어?
아까 그 큰 거 다 오돌뼈였어. 다 씹어 먹었어.
아, 진짜?
나 원래 오돌뼈 씹어 먹거든.
고기가 아니었어?
응. 어. 평소처럼 해. 왜 말을 안 해?
어이, 어색하잖아 이거.
아, 근데 막 육두문자가 섞이니까.
육두문자 해도 돼.
이렇게 편집해주세요.
어, 열 찍히는
<laughs>
네.
거야?
여기까지 나와 이렇게.
난 지금 여기만 나오고 있는 거야.
아니야, 아니 여기까지 나온다. 여기까지. 아예 안 나온다.
어, 다.
얼음컵에 타 먹어야지. 너 안 먹으면
얘들아, 짠하자.
나 이거밖에 못 마셔. 나 토닉워터 안 먹어봤어.
그냥 사이다 맛이야.
아니,
젓가락 하나 주자. 젓가락. 얘들아, 짠하자.
내 케이지비 빼고 다 안 먹어봤는데?
내가 토 내가 토하면은 다 연두 탓이야.
술이나 마시자.
여기 있어. 내 거 미리 챙겨놓는 편.
짠매랑 찍어야 된다고.
야, 먹자.
짠매랑. 짠매랑 찍어야 된다고.
먹자, 얘들아. 안 먹어서 할래 했는데.
여기서 미리 부셔놨지 나는.
난 여기다가 탁 계속 리필해서 먹으려고.
여기다가 토닉워터 아니 토닉.
술이 그거밖에 안 나네? 응. 그렇게 하면 넌 설명밖에 안 나.
도윤이가 타면 큰일 날 텐데. <laughs> 절대 안 취해 나는.
야, 너 두 입에 갈 수 있어. 괜찮아?
일단 같이 대고 있다가 떼는 거야.
음.
자, 하나 둘 셋 하면 떼면 돼. 하나 둘 셋 땡 하면 이렇게 짠하는 것처럼 나와.
<laughs> 맞은편 누구세요?
괜찮아. 죽자. 오, 세다.
어, 이거 먹다 훅 가겠다.
아, 이거 괜찮은데?
어, 이거 훅 가.
아우 세다.
야, 생각보다 괜찮다.
이거 맛있어. 맛없어. 아, 이러면 먹다가 훅 가는데 진짜로.
음, 계란면 딱.
어, 먹지도 않은데 어지럽네.
네?
보기만 해도 아찔.
너희 근
나 그거 꺼내줘.
이거 몇 도짜리지?
케이지비.
너희 근데 이거 안 마실 거지? 계란도 같이 넣어서 섞어 먹어야지.
이게 계란 노른자인가 보다. 그럼 뭔가 했네.
응.
음.
맛있어.
야, 이천 왜 이렇게 맛집이냐 다?
뭐야 이거 육회야?
이렇게야.
음.
뭐 찍어 먹어?
그냥 노른자는
이건 노른자고 이거는 참깨 소스. 연어? 어, 여기 초밥 여기 있어.
여기 와사비인데 이거?
어, 초밥도 있어?
음.
와사비도 있다고?
나 초밥, 나 초밥 하나만.
이거 와사비 아니야?
와사비네.
뭐뭐 있어?
다양함.
이거 참치 초밥인 것 같고.
연어인 거 같고 참치, 광어, 새우?
난 참치.
야, 이거 참치 이거 이거 진짜
씨, 안 고름.
뱃살이야?
대뱃살.
대뱃살?
음, 이게 뱃살이고 이게 대뱃살.
어, 이거 어제도 먹었는데.
뭐 찍어 먹어?
이거 이거는 기름장 아니면 김에 싸 먹으면 더 맛있어. 기름장 김에 무슨.
김에다가 무슨 좀 무슨 간, 간장 살짝 넣은 다음에 김에다 무슨.
음.
근데 그래야 이 알싸한 맛이 나면 맛있어.
이렇게 술 안 먹는다. 짠.
짠.
아니 왜 한 명 다 부은 건데?
나도 한 명이야.
이거 진짜 먹다 훅 가겠다.
어, 내가 이거에 많이 당했어.
맛있어.
아, 육회가 맛있네.
이천 왜 이렇게 맛집들 많지?
아, 근데 빙수가 진짜 충격적으로 맛있었어. 뭐가 참치지?
이거
연어 옆에 걸걸 아마?
이거?
어.
참치같이 안 생겼. 참치인가?
이거 참치인가? 모르겠어.
아무거나 먹자.
베이컨 같이 생겼어.
그럼.
아, 요 밑에 조그만하게 연어 뱃살도 있구나.
물 필요한 사람. 아 머리 염색하고 싶다.
음, 맛있다.
아까 저거 사올걸.
마트 다녀오셨어요? 다 먹었다.
음. 어?
저걸 확.
아니야? 와!
그 정도야?
야, 호야.
아, 저걸 저렇게 마신다고?
아, 근데 이건 좀.
나 와인, 와인으로 병 보는 거 처음 봐.
<laughs> 어.
이건 좀 이것도 좀.
어.
<laughs>
에이, 이거는.
야야야.
근데 이제 통에 떨어진다.
튀김 먹을래. 무슨 튀김이야?
아이고.
양?
음, 참치 맛있다.
내가 보기엔 안주가 부족할 것 같은데? 흐름 끊이지 않게 족발
뭐야, 육회가 육회가 <laughs> 순삭됐어. 아, 근데 맛있긴 해.
아무거나.
자.
족발?
어?
여기.
그냥 판매량 제일 높은 데서 시켰어.
오.
그냥 노래를 틀게 그냥. 어휴.
아니 근데 그 게임 하면 나만 마실 것 같아.
<laughs>
진짜로.
맞아, 까불지 마.
야, 나, 나 민준이야.
내 노래 아무것도 모르는데.
야, 내가 근데 안주 진짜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요, 치킨 있어 아직.
아 그래?
치킨 많아 우리.
아, 왜 순살로 안 시켰냐?
생선을 시켰다.
미친.
괜찮아, 뼈도 맛있어.
그냥
아, 볼륨 조절 좀 할게. 나, 나 이거 영상 VLOG 쓰고 싶단 말이야. 저작권 걸려.
아, 볼륨 좀 더 괜찮아?
그럼 내가 불러줄게.
뭘?
나나나.
전 좀 맞아야 해요.
컷, 컷, 컷!
<laughs> 어. 근데 육회 맛있다. 육회만 따로 또 시킬까?
아, 라이브 아니야 이거?
뭐가?
빼빼로 생크림, 블루베리 생크림, 연유 생크림, 야 뿌링클 생크림도 있어.
아, 라이브 아니야. 편집하는 거야. 어, 차가워.
어우,
아우 술 기운 더라.
아 진짜 마시다 확 가겠다. 이렇게 먹는다.
셋이 이렇게 눕고 내가 그 위에 가로로 누울게.
그 반대가 되지 않을까? 먼저 놓고 우리가.
<laughs>
다음날 변상태.
너 왜 이렇게 술이 안 줄어?
근데 이거 풀잔이었어.
난 많이 줄었어.
나도 풀잔이었어.
나도 풀잔이었어.
나도 풀잔이었어.
억울해서 열나 지금.
근데 지금 타버린다.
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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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피.
세피 갈 거야?
야, 난 해.
칼바람 그냥 눌러놓고 잠들어.
그때 그냥 눌러놓고 눌러놓고 죽으면 서로 야, 너 죽었어. 이러고 그때 일어나가지고 다시 템.
어디까지 가?
아, 근데 얘들아 어 이러고 있어.
그냥 웃긴 게 평소에는 세피 절대 안 해.
그렇지, 시험 기간에만.
시험 기간에만 해.
내가 지금 그냥 스트레스 꽂고 있어서 거야. 빨리 취하는 거지.
와, 십사 퍼센트 졸라 높네. 와인 치고는.
아니 내가 지금 이거
순간 표정 관리 안 됐어.
아니 이 표정 못해?
이거 먹고.
짠!
짠.
껴버린. 똑바로 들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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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
어제 물을 갖고 들어와.
너 지금 컵이랑 뽀뽀했니?
네 입이 아니라 새 불이지.
야, 새가 핥아도 그뭐 그거보다 많이 먹겠다. 음, 맛있다.
아 조졌다 씨.
아 조졌다.
근데 슬슬 열 시여가지고 시킬 거 빨리 시켜야 돼. 족발은 라이트 가지가 않다고.
아, 근데 솔직히 이런 안주에 아이스크림이나 빙수 이런 거 잘 어울린다.
네.
맞아야.
찐!
나 이거 막장이야.
너무 이게.
뭐가 딸기야?
블루베리,
딸기.
딸기, 음.
이거 딸기야?
우와.
오레오.
오레오.
와, 진짜 돌았는데?
나는 연유.
어?
있길, 있길래 궁금해서
뭐야?
와, 진짜.
시켜봤어.
아이스크림 와플이야?
야, 그때보다 더 큰 거 같은데?
왜 이렇게 크냐 근데 이거?
음.
아, 딸기 잼이구나.
이거 먹어봐봐.
연유야?
음. 생크림에서 연유 맛이 나.
응, 이거 괜찮다.
약간 은은한 연유 맛이라고 해야 되나?
응.
어때? 연유 맛 나지 않아? 아니야? 나 남의 거 뺏어 먹을 때 혓바닥부터 내미는데.
손절. 대충 그 뭐지, 흡수치 한 개 용량만큼만 찌고 나머지는
저게 뭔 소리야?
근데 우리 야 우리 한
<laughs>
몰라, 나도.
개당 조금.
그냥, 그냥 먹고 보는 거지 뭐. <laughs>
찌면 찌고 안 찌면 개이득이고.
야 하루에 찌는.
백도?
한 번 더?
이번엔 매운맛?
아예 매운맛으로? 진짜로?
아니 진짜 아니야.
<laughs> 이건 근데 먹기 힘들어.
뭔가 토, 토 나올 것 같아.
어, 이거 근데 배달, 배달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각자 일 인 일 와플 했는데 원래는 이 인 일 와플이야.
너무 유쾌하다.
안녕 여러분, 저는 평일에 편의점이고요. 밥을 먹을 건데 팩이 나온 도시락입니다. 팩이를 맛있게 먹어볼게요. 마늘 불고기 도시락이에요. 마늘 불고기, 밥, 김치 이렇게 있고 음료는 스프라이트 제로. 너무 배고팠어요.
음. 이거 보시면 마늘도 통으로 들어가 있어요. 고기도 이렇게 푸짐하게 있습니다. 음. 이거 진짜 커요. 숟가락이랑 사이즈 비교 엄청 크죠? 음, 이거 진짜 밥은 이 시간에 후딱 먹는 편입니다. 지금은 여덟 시 반이에요. 손님 올까봐 씨씨티비도 봐야 되고 처음엔 이게 적응이 안 돼서 많이 체했었는데 그래서 지금은 좀 적응이 됐습니다. 음, 맛있네요. 왕큰 고기. 음. 제가 지에스를 해서 맛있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 편의점 음식을 많이 먹어봤어요, 자취할 때. 근데 물론 다른 편의점들도 맛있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지에스가 제일 퀄리티 좋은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지에스가 밥이 제일 맛있었고 쌀, 쌀이 제일 맛있었고 다른 음식들도 지에스가 퀄리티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지에스에 대한 인식이 저한테는 좀 제일 좋은 편의점이랄까? 옛날부터 그랬어요. 한 입만 가볼게요. 이게 더 큰 것 같은데. 좀 쳐봐라. 아, 내 눈! 아! 음. 음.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 카메라 켠 지 십 분 됐네. 이제 먹은 거 치우고 일하러 갈게요. 이따가 여유가 될진 모르겠지만 여유가 되면 카메라 다시 켜고요. 안녕. 안녕. 지금은 평일 오후고요. 오후 열 시 일 분입니다. 손님이 좀 빠질 시간이라 카메라를 켰네요. 여전히 바쁘지만 그래도 여유 시간이 생겨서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오늘 되게 신기한 날이에요. 저희 옆 가게 사장님께서 저한테 크로플을 갖다 주셨어요. 먹어보라고. 너무 맛있게 먹었고, 그래서 한, 계속 감사하고 있었는데 또 다른 가게에서 알바생 직원분이 오셔가지고 호두 메이플 사브레라고 하는데 저 사브레 되게 좋아하거든요. 받기만 하는지 사람들한테 <laughs> 받는 날인지 좀 신기한 날이고 약간 얼떨떨하더라고요. 쭉 끝! 어서오세요.
히츠 퍼플 하나하고 엠버 하나만 주세요. Purple amber.
팝카드 있으세요? 이천삼 년생 이후 출생자에게는 판매할 수 없습니다.
구천 원입니다.
신분증 확인해 주세요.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챙겨주세요.
결제가 끝나고들 가시면 참 좋은데 밤에는 어떻게 다들 그냥 빨리 가시기 바쁘네요. <laughs> 아, 그리고 케이스 샀어요. 바나나 우유 색깔이죠. 이게 화면으로는 아마 좀 진하게 보이지만 포커스 실패? 화면은 더 진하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좀 연한 색깔이에요. 맞춤 맞춤 깔맞춤. 바탕화면도 깔맞춤. 이쁘죠? 뭐 화질 좋다는 얘기를 개인적으로 지인분들이나 뭐 많이 듣는데, 카메라는 디제이아이의 포켓 투라고 액션캠 사용 중이에요. 액션캠인데도 화질이 포케이까지 촬영이 되고 슬림하고 가벼워서 좋아요. 근데 단점이라고 하나 뽑자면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말고는 딱히 단점은 없는 것 같아요. 발열도 다른 카메라 썼을 때보단 발열이 덜해서 오히려 발열은 좀 발열보다는 배터리가 문제지 않나 싶네요. 지금 영상을 찍기 시작한 지 십일 분 정도 됐는데 배터리는 구십이 퍼센트, 구십삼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제 에어팟 키링들입니다. 얘는 얘는 어몽어스 키링이고요. 이거는 지금은 군대 간 결. 저번 브이로그에서, 저번 브이로그에서 아웃백 같이 갔던 결이라는 친구가 선물해준 거예요. 그리고 케이스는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데 슈피겐, 저는 슈피겐 케이스를 참 좋아하는 이유가 케이스가 참 튼튼해요. 튼튼하게도 튼튼하고 오래갑니다. 이거 슈피겐 케이스 이거는 나오자마자 바로 샀는데 러기드 아머였나? 이름이 그랬고요. 좀 약간 두꺼워지기는 하지만 두꺼워지기는 합니다. 그치만 열고 닫는 것도 되게 본연의 그런 느낌이 잘 살아있고 그리고 튼튼해요. 일단 떨어뜨리면 에어팟은 고장났었거든요. 근데 얘는 몇 번 떨어뜨렸는데도 케이스가 튼튼해서 그런지 고장나진 않더라고요. 짜라란. 하나 먹어볼까? 먹어보라고 주셨으면 바로 먹어보는 게 좋긴 하겠죠? 손님 없을 때 딱 먹어보겠습니다. 파스쿠찌 근무자분 잘 먹을게요. 우와, 신기하게 생겼네요. 이거 부서졌다. 단면. 음. 음. 음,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이게 사브레인가 원래? 그 과자 사브레 아시죠? 그거랑 맛이, 맛도 그렇고 식감도 그렇고 아예 다른데요. 이거는 쿠키에 공기층이 많이 들어간 느낌이에요. 오, 이거 되게 맛있네요. 엄청 부드럽고요. 보이시죠? 음, 그냥, 음, 이빨이 누-, 신발이라고 치면 키는 눈 같네요. 사근사근 씹히는 식감이 되게 맛있는데요. 이거는 내일 근무하면서 맛있게 잘 먹도록 하고 정말 잘 먹겠습니다. 컨텐츠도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을 해드리자면 하드털이도 자주 할 거예요. 하드털이라는 게 이 정도면 브이로그 한 편 영상 쌓였다 싶을 때 한 번씩 브이로그를 만들어서 올릴 겁니다. 그리고 컨텐츠는 그 브이로그가 올라가는 주는 컨텐츠가 올라가지 않고요. 컨텐츠를 올리다가 한 번씩 하드털이가 올라가는 그런 식으로 일단은 그렇게 채널 운영을 해나갈 생각이고요. 보통 편집하는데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고요. 특히 컨텐츠는 정말 더빙이 정말 오래 걸려요. 제가 한마디를 하는 게 그 한마디당 거의 한 다섯 번 이상은 녹음을 하거든요. 녹음을 하고 거기서 제일 괜찮은 걸로 따고, 그리고 녹음을 한 것도 다시 한번 들어보면서 녹음이 이상하면 또 다시 따고, 그 뒤에랑 앞에랑 어투가 달라지면 안 되기 때문에 또 한 번 또 따고. 그래서 one take로 한번 녹음을 해봤는데요. one take로 하니까 용량이 너무 커져서 저장하는데 시간도 걸리고, 이거를 배우고 싶네요. 어떻게 하면 더빙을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을지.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촬영하고요. 이따가 물류가 와서 정신이 <laughs> 있다면 아마 정신 없어서 촬영은 못할 것 같고요. 물류 정리하고 마무리하고 집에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은 안녕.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s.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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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wouldn't go?